어, 신한증도에서 화도로 넘어가는 노두길을 1년 만에 찾아왔습니다. 비록 길지 않는 노두길이지만 이렇게 간조 때가 되면 그 차가 지나다닐 수 있는 노두길이 나타나서 멋진 비율을 보여주는 것이 이 화도의 노두길입니다. 자, 증도에 잘 알려지지 않는 여러 곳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ave the past behind walk with me there's something else we need to find say you go don't make me Let's make footprints. Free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m able. Scare mm -hmm. the monsters under your bed. Deep in the blood. 자 지금 증도에 여러 곳을 그, 돌아보고 있는데 제가 처음 찾았던 곳은 증도에서 화도로 넘어가는 그 신비의 바닷길 노두길을 연상해 보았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두 번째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곳은 바로 이곳인데요 어, 화도 노두길에서 나오다 보면 이제 우전해수욕장이라고 하는 증도의 유명한 그 해수욕장이 있지만 거기도 물론 좋은 백사장 가지고 있고 여기 짱뚱어 다리를 넘어오면 짱뚱어 해수욕장이라고 하는 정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해수욕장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넓은 백사장과 그리고 이렇게 파라솔이 너무 예쁘게 잘 가꾸어져 있어서 증대에 오시면 여러분에게 한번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찾아왔고요 지금 그 코로나로 인해서 짱뚱어 다리라든가 소금박물관 다 모든 그 기관들이 클로즈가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꼭 연락을 해보시고 찾아올 수 있도록 꼭 하시고요. 증도의 노둑길, 그리고 여기 짱뚱호 해수욕장을 연상해 보았습니다. 저쪽에 가면 뭐 노을 전망대라는 것도 있는데 그것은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전라도의 멋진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is the sky like the color